에메트를 보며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니카루피.
バカ、踊ってねえで火を消せ。お前こそ。
거부할 수 없는 흥겨운 리듬의 위기에 빠진 친구들이 춤을 추고 있었을 때
お前の能力よくわかんねえけどやれるさ。
그대로 커다랗게 들리는 그리운 조이보이의 심장 소리를 마침내 에메트가 듣게 되었는데요.
いた、妙な気配。急 ぐぞ。
서둘러야 한다며 다급해진 오로성들의 외침에 이어서
調子に乗るな。
이후에 힘을 빌린 마즈의 강력한 공격이 날아옵니다.
復活した。受信ミスだったのかな。
방송이 다시 시작되며 정신을 되찾은 에메트.
しまった、イノシシがいたぞ、気ぃつけろ。
갑작스러운 어키리의 습격으로 루피랑 친구들이 위기에 빠진 그때 조이보이를 부르면서 달려온 에메트의 도움으로 루피와 친구들은 간신히 위기를 넘길 수 있었는데 조이보이는 왜 소중한 친구 에메트를 남겨두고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걸까요?
いいかエメト、いざって時だ。
いざって時。